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회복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에스겔서 40장부터 48장 마지막 장까지 하나님께서는 이 성전을 회복하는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이 성전을 회복하는 환상을 통하여서 또 점점 하나님께서 이 회복된 성전으로 돌아오시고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완전히 회복되는 그러한 환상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환상을 언제 보게 되느냐 하면 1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사로잡힌 지 25째 해에 바로 이 성전을 바라보는 환상을 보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사로잡힌 지 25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희년이 50년마다 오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바로 이 희년을 앞둔 반이 지났죠, 그죠? 그리고 25년이 남은 그것을 의미하고, 희년은 뭐냐 하면 바로 완전한 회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사로잡힌 지 25년이 되었습니다. 25년이 있으면 완전히 이제 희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온전한 회복을 주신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사로잡힌 지 25년째 되는 해를 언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상을 본, 이 환상을 본 곳은 어디인가 말씀해 주고 있는데, 2절 말씀에 보면 나를 매우 높은 산 위에 내려놓았다. 이것은 이제 시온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시온산에 이제 이 에스겔을 내려놓았다는 것이죠. 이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지금 에스겔의 몸은 바벨론에 있어요. 바벨론에 있는데 환상 가운데에서 이 에스겔이 지금 어디까지 온 것입니까? 예루살렘 이 시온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제일 처음에 에스겔서 1장에 보시면 에스겔이 하나님 계신 곳으로 안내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죠? 그런 것처럼 지금 이 에스겔이 몸은 지금 포로지에 있는데 환상 가운데에서 지금 예루살렘 성 시온산에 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기에서 이 환상을 이 예루살렘 성을 안내하는 그런 천사를 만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보시면 3절에 보시면 나를 데리시고 거기에 이르시니 모양이 놋같이 빛난 사람 하나가 손에 삼절과 측량한 장대를 가지고 문에 서 있었다. 이 천사가 이제 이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주는 천사입니다. 에스겔에게 이처럼 예루살렘 성전의 모습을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주는 그 이유와 목적이 뭔가 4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내게 이르되 인자야, 네가 내게 보이는 그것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며 네 마음으로 생각할지어다. 내가 이것을 네게 보이려고 이리로 데리고 왔나니 너는 본 것을 다 이스라엘 족속에게 전할지어다. 보시면 이 천사가 이 에스겔을 성전을 하나하나 보여주는 이유는 바로 지금 에스겔이 보고 듣고 하는 것들을 다 기억하여서 끝내 누구에게 알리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이처럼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된 모습을 그렇게 보여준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천사가 이끌어서 에스겔을 새로운 성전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5절에서 47절 말씀은 이 새 성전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먼저 5절에서 27절 말씀은 이 성전 바깥들과 새 문에 관한 말씀입니다. 성전 바깥들을 보시면 성전 바깥들의 제일 바깥에는 뭐가 있습니까? 5절 말씀 처음 보면 내가 본즉 집 바깥 사방으로 담이 있더라. 이 담이 있습니다. 이처럼 성전은 딱 이 네모나게 세상과 딱 분리되어진 담이 있습니다. 이 담의 두께에 대해서 나오죠, 그죠? 담의 두께가 한 장대라고 그랬습니다. 굉장히 두꺼워요. 높이도 한 장대고 이 담의 두께도 한 장대라고 하는 것은 담이 굉장히 두껍다는 것입니다. 높이만큼 담의 두께도 두껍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성전이 매우 특별한 곳이다. 세상과 완전히 구별된 곳이다. 거룩한 곳이다 라는 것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특징입니다. 이 성전의 벽이 굉장히 두꺼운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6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성전 바깥들로 들어가는 이 동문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 이 동문의 구조와 크기에 대해서 6절에서 16절까지 쭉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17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17절, 18절, 19절 말씀은 성전 바깥들의 구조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어요. 성전 바깥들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가? 바깥들 삼면에 박석이 깔려 있다. 이 박석 깔린 땅 위에 30개의 방이 있고, 이 박석 깔린 땅은 각 문의 좌우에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성전 바깥들로 들어가는 북문 구조와 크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28절에서 37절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성전 안뜰에 관한 말씀이에요. 5절에서 27절 말씀은 성전 바깥들에 관한 말씀이라고 하면, 이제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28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성전 안뜰에 관한 말씀을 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천사가 안내하는 걸 보면 이 바깥에서 안쪽으로 더 깊숙이 그렇게 안내해 줍니다. 마지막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지성소로 그렇게 성전 바깥에서 성전이 가장 내밀한 안쪽으로 그렇게 안내해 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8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성전 안뜰로 들어가는 남문의 구조와 크기에 관해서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32절에서 34절까지 말씀은 성전 안뜰로 들어가는 동문의 구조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5절에서 37절 말씀은 성전 안뜰로 들어가는 북문의 구조와 크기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성전 안뜰에 있는 세 개의 문이 똑같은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안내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계시는 이 성소, 제일 안쪽에 있는 이 지성소에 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지성소에 관해서. 이 지성소는 그야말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런 장소입니다. 임재하는 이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을 안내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성전 안뜰 이 안쪽을 보시면 성소 안에 지성소가 있고 그 지성소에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런 장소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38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제사를 준비하는 곳을 소개해 주고 있어요. 38절 말씀에 보시면 번제물을 씻는 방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희생제물을 잡는 그러한 상, 이러한 것들을 매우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 성막에 관해서 보여주실 때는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주지 않았죠. 그죠? 그러니까 자세하게 말씀해 주지 않는데 오늘 이 에스겔서에서 보시면 새 성전에 관한 환상을 보여주실 때에는 모세에게 보여준 것보다 훨씬 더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앞에 보시면 레위기 민수기 말씀에 보시면 번제물을 씻는 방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희생제물을 잡는 상, 뭐 이 갈고리 이런 거에 대한 소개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 새 성전의 환상에서는 보시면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소개하고 있고 또 이 새 성전이 이전에 모세에게 보여준 그 성막보다 훨씬 더 크고 그 벽도 훨씬 더 두껍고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 그것이 바로 이 새 성전의 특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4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제사장들의 이 방에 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이 방들. 제사장의 방들은 그야말로 뭐 제사를 준비하기 위한 그런 장소들이죠. 그래서 이 모든 배치가 어떻게 되어져 있는가 하면 이 하나님을 섬기는데 이 제사를 지내는 데 있어서 가장 효율적으로 모든 것이 배치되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전에서 중심은 누구이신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바로 이 성전의 중심이고 또 이 예루살렘이 세계의 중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옴파로스라고 하는 것은 이 바로 세계의 배꼽이라는 거예요. 배꼽. 이 예루살렘 성전이 세계의 중심이고 세계의 배꼽이 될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왜 이스라엘이 세계의 중심, 예루살렘이 세계의 중심이 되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기 때문에 바로 이것이 바로 세상의 중심이고 세계의 중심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그래서 이 예루살렘을 세계의 배꼽이라고 불렀어요. 그렇게 부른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고 모든 것이 이 성전도 하나님 중심으로 설계가 되어져 있고 이 예루살렘도 바로 세상의 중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 40장 말씀에 보시면 새 성전에 대한 이 모습을 이 천사가 이 에스겔에게 하나하나 그렇게 성전 바깥들에서 성전 안뜰로 이렇게 안내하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그 이상을 보여준 때가 바로 사로잡힌 지 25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가 하면 회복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새로운 성전을 허락해 주실 것이고, 뿐만 아니라 이 새로운 이 성전에 하나님께서 새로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 포로지에 성전이 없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 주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얼마나 여러분 이 자기 땅을 잃어버리고 성전을 잃어버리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망이 없는 상태인데, 이처럼 하나님께서 새로운 성전을 보여주시고 새로운 성전의 회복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는 것은 그들에게 정말 하나님께서 엄청난 그런 소망을 허락해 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대림절 기간을 지나고 있는데, 이 대림절 기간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 절망과 한숨과 아픔이 있는 이 땅에 소망의 빛이 되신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그러한 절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여러분 스스로는 연약하기 때문에 절망할 수밖에 없고, 여러분 인간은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고 한숨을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나약한 <clears throat> 존재, 결핍된 존재들입니다. 근데 이것을 어떻게 누가 회복시켜 주시는가? 바로 소망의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심으로 말미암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을 누가 회복시켜 주시는가? 하나님께서 이 성전에 찾아와 주시고 또 이 성전을 회복시킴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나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에 여러분 성탄의 빛들을 바라볼 때에, 이 성탄절 즈음에 정말 화려한 불빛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분은 뭐냐면 소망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에게 빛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삶에 절망이 물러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정말 이 아름다운 불빛처럼 정말 우리의 삶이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시기가 바로 이 대림절 기간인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얼마나 여러분 이 성탄의 불빛들로 화려하게 빛나고 있습니까? 물론 뭐 백화점들은 뭐 자기 이 물건들을 팔아보기 위해서 그렇게 화려하게 장식하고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그 불빛들을 바라볼 때에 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다. 나를 회복시키시고 나에게 온전한 소망을 주시기 원하시는 주님의 사랑이시다. 여러분, 그러한 마음으로 바라보시고 정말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회복시키길 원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에스겔서의 특징을 보면 이 성전 회복에 관해서 굉장히 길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성전 회복이 된다는 것은 그야말로 이스라엘이 회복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돌아오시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돌아오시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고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충만하고 우리의 가정에 충만하고 우리 교회에 충만하게 하나님의 이 놀라우신 사랑의 빛, 소망의 빛으로 가득 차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